와!
돌게 돌게. 우리는 이거 <laughs> 넘었어요.
엄마야!
딱 눈대중으로 안 되겠던데. 아이고 우리 진격 안 하면 얼마나 날아가고 이 싼데 너무 비싸게 판다 얘. 자, 돌게.
와, 저 되게 튼튼하게 생겼다.
이거 뻘떡게라 하거든. 우리는 집게 밟아라 이래. 그 야물게 생기고 위험해. 손가락 물렸다 하면은 끊어진대.
어.
보고로.
근데 엄마가 돌게는 먹을 게 별로 없댔잖아. 껍질만 단단하고.
이거 이 싸니까 싸고 이거 1kg 2만 원 안 싸나.
그지?
꽃게는 두 마리 10,000원씩 이러거든. 게살이 이게 엄청 맛있어. 좀 물건은 적지만 오독오독와 게살 빼먹는 맛도 나고. 예.
아, 뭔가 좀 감칠맛이 있을 것 같아, 얘가.
그렇지. 이 살아있을 때 양념게장을 담아야 맛있지. 죽은 건 안 된대. 또 냉동은 돼도 요거를 싹싹 씻어줄 건데 이게 좀 살아있으니까 참 위험해.
아,
게를 여기를 잡으면은 야들이 못 물어. 수도물 틀어놓고 꼴짝꼴짝 씻어줘 이렇게.
응. 어!
어이, 바로 물라 하잖아. 위험다. 그러니까 냉장고에 좀 넣어놓고 기절로 씻어놨다가 씻는 게 좋다.
응,
그 이리 씻는 것보다 제일 좋기는 이 물을 좀 이렇게 부어가지고 착착 까불라줘.
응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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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가지고 그러면은 지가 막 살라고 다리를 이리 벌리거든.
엄마야.
그럼 구석구석 가랭이 새새 때가 잘 빠져 꾸중물이.
진짜 그 물이 갈색됐다.
그래 물 따라 버리고 꾸중물 나오지.
응.
또 이 물을 좀 주고. 그냥 이리 하는 게 어려운 사람은 요로 딱 잡고 칫솔 가지고 요 사이사이 그리 까불어 줬으면 때가 없어요. 이거는 때도 없어요. 덩어리는 등 껍질이 그래. 그렇지.
세신하네, 세신.
이렇게.
와, 시원하겠다. <laughs> 때 벗겨가지고. 근데 여기 무슨 저기 떼줘야 되는 부위 있다던데.
자, 게장 담는 거는 떼주는 부위가 없고 꽃게 된장국 끓일 때는 요걸 떼줘야 돼.
응.
요거를.
저러라, 그 떼야겠다.
안 돼. 이거 떼피면 안 되지. 이거 간장물이 이리 마구 들어가는데 딱 이래가 담아줘야지. 먹을 때는 이걸 떼버리 버리는 거야. 자, 이제 작물 만들 건데.
너무 많다.
아니다. 이거 다 들어가야 게작물이 달큰하고 중후한 게 하여튼 딱 찍어 먹을 때 그냥 빡 감칠맛 그거 그 맛을 내주려면은 각종 이 재료가 들어가야 돼. 뺄 거 하나도 없다. 대파 두 뿌리, 우리 채로이 양파는 큰 거 반 개만 다시 빨리 나고로 썰어 넣어주고, 무도 한 동가리, 자, 배 반 개. 평소 때 엄마는 이래 얼어놓고 쓰거든, 이거를.
아, 근데 배를 삶으면 무슨 맛이 나?
배에 삶아주면 배에서 시원하고 중후한 단맛을 내주는, 모르겠나?
배숙, 배숙.
배, 응, 그렇지, 그래. 또 그 다음 부재로 건다시마 한 동가리 딱 넣어주고, 그 다음 이제 마른 표고버섯 한 2개 정도 된대.
아,
생강 한 동가리, 마늘 한 10개 정도 넣어주고, 이제 건고추 2개 이어줄 건데 없는 사람 안 넣어도 된대.
어, 하기 싫.
건고추 요 2개 주면 씨도 들어가고 또 칼칼이 맛을 잡아줘. 이제 마지막으로 감초 딱 2쪽. 설탕 같은 나무라 이게 감초 달아.
아,
이걸 넣어주면은 그와 약방에 감초라고 한약이 굉장히 쉽잖아.
응,
그러니까 꼭 감초를 한약에는 넣어줘. 그 이 2개만 넣어주면은 막 짜들이 설탕 안 넣어도 맛이 중후한 게 참 좋아. 딱 2개만 넣어야지. 이것도 많이 넣으면은 완전 이거 달아 놓으면은 조집비거든 못 쉰다. 자, 월계수잎파리 2개. 이 게 비린맛을 잡아준다. 이 2개 넣어주면은 전체 맛을 딱 잡아준다니까.
에. 아.
컵에다 이렇게 분할로 해가지고, 자, 이 보면 안다. 진간장 1컵 부어주고, 이제 조선간장을 좀 넣어주는데, 그 시골스러운 그 옛날 게장 맛이나
나 솔직히 밖에서 파는 게장 너무 달고 막 들큰해서 난 별로더라고.
너무 들큰하더라 아이가, 그지? 조선간장 1컵 하면은 짜우니까 여기다 진간장을 채워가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2컵을 소주 1컵 부어주고, 이제 여기다 물을 3컵을 부어줘.
그러면 총 여섯.
총 6컵인데 끓여주면은 이게 또 내용물도 빨아먹고 달아지니까 여기다 물을 1컵 더 부어주려고. 이제 한 여유분으로 1컵 더 부어줘. 자, 그리고 나는 여기다 매실청 좀 넣어주기거든. 이래가지고
그럼 단맛은 따로 더 아니야?
이러면 여기서 단맛이 나오고 따로 안 해도 돼. 감초 들어갔고. 자, 이게 작물이다, 작물. 그래, 이제 이리 끓였다.
응,
내가 했을 때 실수로 작게 잡아갖고 물이 작다 싶을 때는 이 찌끄리다가 또 1대1로 조금씩 야 끓여주면 된대.
응,
밟아. 맛있는 냄새 나지?
어,
이거 이제 이 끓고 난 뒤에 불을 딱 중불로 낮춰놓고 15분에서 20분 푹 삶아준다.
응.
이제 다 달인 거를 이래 한번 찍어 먹어봐. 나는 이게 우리 집 간장은 딱 입에 맞거든. 근데 좀 더 달게 먹고 싶다는 사람은 여기다 물엿을 좀 더 해주면 된다.
근데 밖에서 파는 건 엄청 단데.
이제 그런데 그거는 한때 먹는 건 좋는데 두고 집에서 먹는 거는 물린다.
어,
너무 달면은 때마다. 이거 딱 빨리 날래 식혀가지고 이제 풀어주면 돼.
응.
게를 이제 이렇게 기절했다 다 봐라.
죽었다. 산 것도 있다. 이 웅크리고 있지 안 죽었다 이거.
게 뚜껑이 들어가고로 딱 다리를 오므리 갖고 차곡차곡 놔줘. 큰 거부터.
진짜 좀 애들이, 어, 감칠맛.
참 맛있다. 요 다리에 살이 난 이제 완전 그 대게 아니나 그만큼 나온다니까.
오!
뽀라먹으면 진짜 맛있다. 작물을 부어준다.
어, 미안.
괜찮다. 소도 잘 먹는데 딱 맞네.
아이고, 남았다.
미안해. <laughs> 대파 한 개 썰인 거 그냥 이리 이어주고, 땡초 4개, 홍초 3개 딱 넣어줘. <laughs> 괜찮다.
아, 어떡해.
어때? 뭐 어떡해. 참네.
엄마 그 간장게장 시 몰라? 시 있는 거.
시.
꽃게 고통에 대한 시.
아. 자, 이쪽 따라준다. 한 방울도 없이 쪽 됐다. 이래갖고 세 번 반복.
아, 냄새 좋다.
자, 게장은 지키 서서 끓여야 된대.
아,
딱 동동 띄어 식혀. 그러면은 5분만 있으면 싹 식어버린다. 이래가지고 부어준다. 이렇게 부어주고 이제 그런 게 딱, 그래갖고 다시 또 24시간 만에 다시 또 식혀 부어주고 세 번, 이렇게 세 번을 끓여가 부어준다.
4일째 먹네.
그렇지, 살지.
근데 세 번 힘든데 두 번만 할게 그냥.
그래, 안 돼. 그러면은 걔가 돌게는 더 비려.
괜찮다, 두 번.
돌게는 더 여물어서 더 안 익는다.
알겠다.
응, 그래. 세 번 달아입었고 오늘 4일째다. 아, 게장 냄새 봐라. 맛있는 냄새 나지.
어우, 어우, 달아라.
아, 와, 멋있다.
자, 이 돌게는 좀 여물거든, 꽃게보다.
어,
이제 갈수록 더 맛있대.
갈수록 맛있다니.
갈수록 더 맛있다고. 6일, 7일 될수록 더 자, 한번 까보자. 여기 쑥게다.
응.
뚝 떼고. 아이씨, 오야, 익었네. 잘 익었네. 어? 안 먹어.
나 그거 집게발 빨리 줘봐.
지켜봐. 요 이제 요 있지. 요거 발 까만 거 다 떼고.
응.
이래갖고 집게발은 딱 떼고 여기를 요 딱 떼야 돼. 쳐줘야 돼.
응. 어.
떼고 이 가운데 부분은 힘들거든. 이빨 상해. 그런 게 딱 끊어놓고 칼등으로. <laughs> 자, 이 다 깨지지 이게. 야, 깨지면 이래갖고 살을 쏙쏙쏙 빼먹는 거야.
아, 하얗는데 아직?
아니, 하얘도 다 익었다 이봐라. 살이 익었잖아요. 쏙쏙쏙쏙 빠진다요.
이거.
사랑게잖아, 사랑게.
어.
맛있지?
나 간장게장 되게 싫어하거든?
엄청 달고 맛있다.
맛있네, 이거는.
이제 돌게는 집게발 빼고 나오면 별 먹을 게 없어.
오,
<laughs> 그런데 국물이 맛있다. 제 집게발 했지 이거.
하나도 안 비리다.
안 비려도 이발해요. 살살 빼면은 야, 쑥 나온다 봐라.
응.
쑥 나오지?
와,
와, 이래갖고 훅 먹는 거야.
엄마, 이게 돌게가 꽃게 비해서 맛이 어때?
굉장히 맛있다.
좀 자세히 말해줘봐.
꽃게는 부드럽고 얘는 좀 어시거든.
응, 응.
어시도 이게 단단한 맛이 있는 거야.
살이, 육질이?
육질이 단단한 맛이 있는 거야.
맛 차이는 똑같나?
맛 차이는 꽃게가 더 맛있지.
<laughs> 아니, 뭐야.
아니, 꽃게가 더 맛있어. 먹을 게 있어.
그래?
근데 얘는 먹을 게 없어도 담백하고 뭐라 해야 될까 하여튼 간장게장의 정수는 이걸 갖고 느껴야 되는 거야.
어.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저기 시골 밥상에 나오는 그런 반찬이다, 맞지?
그래 그래 그래. 여기를 딱 잡고 여기도 자근자근 자근자근 씹어 먹어.
아유, 무시라. 아유, 무시라.
왜 모습아? 이렇게 깨줘요. 이렇게 자근자근 깨줘요.
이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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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자, 자, 자.
아, 맛있다.
엄청 맛있어. 젓가락 가지고 쏙쏙쏙쏙 빼먹으면은 엄청 맛있다.
와.
자, 이렇게.
어.
요거 큰 간장 밥 한 그릇 먹는다 이거 갖고.
응. 으악, 으악,
네, 말해요. 아유, 아유.
으악.